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칠월 이십삼일입니다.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약속을 했던 것처럼 네, 오늘은 두 편의 예, 영상이 업데이트가 됩니다. 아주 중요한 내용이고 한국의 예, K-배터리의 경쟁력을 이해하는데 아주 도움이 되고 또 이차전지가 왜 이렇게 강한지 그 흐름도 한번 어, 알게 될 겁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어, 오늘 내용은 이차전지가 오르는 이유, 이것을 알아야 된다. ESS 시장이 매우 중요하다. 그리고 셀 삼 사의 ESS 경쟁력을 알아보고요. 정부의 ESS 일조 오천억 최종 수주가 어디로 가느냐, 그 내용까지 짚어보겠습니다. 자, 이차전지 궁금증 해소. 실적이 안 좋은데 왜 오를까요? 그 내용은 이차전지는 지금 전기차가 아니라 ESS, 그것도 LFP 테마로 옮겨갔습니다. 따라서 한국의 이차전지 캐즘을 돌파하는 중요한 디딤돌이 지금 이에스에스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소재 중에서는 LFP, 리튬 인산 철 기반의 ESS 시장이 넘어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ESS 시장 잡아야 산다. 전기차보다 더 커진 ESS 시장. 자, 먼저 왜 이에스에스가 중요하냐? ESS 시장이 지금 어, 크게는 두 가지로 존재합니다. 하나는 이제 리튬 이온 그 ESS, 그리고 LFP ESS, 크게 이제 두 시장이 존재합니다. 그 ESS 보게 되면 그 에스엔이 리서치가 이제 그 낸 자료에 따르면은 이 리튬 이온 ESS 시장이 어 이십사 년도에 오십삼조 규모였어요. 이백삼십오 기가와트 정도가 소모가 됐는데, 네, 앞으로 이제 그 이천삼십오 년이 되면 한 십 년 남았죠. 삼백십팔 기가와트로 이제 어, 성장한다. 그래서 백십조 원 규모로 이제 큰다는 거죠. 그런데 LFP ESS 시장은 이십삼 년도에 백팔십오 기가와트였는데 삼십오 년도에는 천이백삼십이 기가와트로 껑충 거의 한 여덟 배 이상 성장해 버립니다. 그러니까 ESS 시장으로 보게 되면 리튬이온보다는 엘에프피의 ESS 시장이 훨씬 더 크다는 거예요. 그, 그쪽에 돈이 다 몰린다는 거잖아요.
이제 그 이십일 년도에 그 엘에프피가 전체 이에스에스에서 사십구 퍼센트를 차지했는데 이십오 년도에는 구십 퍼센트 정도로 차지할 거다. 그러니까 이 엘에프피, 이에스에스에서도 엘에프피를 경쟁력을 확보하지 않으면 살아남기 어려운 그런 구조로 가고 있다. 이렇게 봐야 하는 겁니다. 자, 이제 여기에서 전체 ESS 시장에서 칠십 퍼센트를 중국이 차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엄청난 규모잖아요. ESS 시장을 칠십 퍼센트를 중국이 다 먹어버렸어요. 불과 한 삼 년 사이에. 그런데 이 LFP 기반의 이에스에스는 중국이 다 점유했어요. 중국이 다 차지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중국 기업들이 뭐 캐트리나 비와이디나 뭐 등등 중국의 저-, 전기차 배터리를 만드는 회사들이 글로벌 시장에서 일 위부터 삼 위까지 다 아도를 쳐버렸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작년에 미국의 ESS 수입 규모를 봤는데 전체 백팔십육억 육천칠백만 달러, 이십오조 사천억 정도가 이제 수입이 됐는데 여기에서 중국이 백삼십일억 달러를 먹었고 우리나라는 십삼억 달러 먹었어요. 그래서 중국이 칠십 퍼센트를 차지했고 한국이 칠 퍼센트 겨우 먹었습니다. 이게 이제 북미에서, 그것도 이제 미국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자, 이제 그러면은 앞으로의 북미는 어떻게 되냐? 이렇게 다 이렇게 중국한테 내줘버리느냐? 이 시장, 큰 시장을 다 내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아이엠증권이 낸 자료에 따르면은 이십칠 년도에는 어, 미국의 ESS 시장 규모가 한 삼백이십이억 달러, 오십사조로 커지는데, 여기에서 이제 그 그때 되면은 한국산이 오십 퍼센트를 차지할 것이고 중국산이 이십오 퍼센트로 확 역전이 될 거다. 중국산은 밀려나고 한국산이 부각이 될 거다. 그러면 왜 그러냐? 첫째는 아주 좋은 기회가 왔습니다. 이 아주 이 북미 이십칠 기회가 왔어요. 그 이유가 왜 그러냐? 어, 미국이 중국산 에너지 저감 장치에 사십일 퍼센트 가까운 이제 관세를 부과하는데 한국은 십 퍼센트만 부과를 하죠. 그런데 트럼프 행정부가 중국산 흑연에 이제 중국산에 이제 이 반덤핑 부과를 해버렸어요. 이 음극재죠. 그래서 이제 최근에 중국산의 그 흑연에 이제 반덤핑을 부과하다 보니까 엘엔에프나 엔켐이나 포스코퓨처엠이나 이 음극재 소재를 만드는 기업들이 주가가 뻥 뛰었잖아요. 그런 이유가 있는 겁니다. 어, 지금 따라서 이제 북미, 미국 쪽에 이 ESS, 이거 기회인데, 기회인데, 이 LFP 기반의 이에스에스가 훨씬 더 경쟁력 있는 기회다. 이제 그런 것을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여기에서 이제 그 어떤 걸 차지했냐면은 이 이에스에스가 이제 커질 수밖에 없는 것은 전 글로벌이 에이아이 기반으로 이제 빠르게 가고 있죠. 또 전력망을 또 확충해야 되고 계속 전력망이 이제 부족하잖아요. 전력 소요량 늘고 있고, 그 다음에 에너지 확보 시설이 제한적이에요. 어떻게 계속 원전이나 풍력이나 그 다음에 화력을 통해서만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에너지를 제조해서 저장했다가 그 부분을 이제 이에스를, ESS 기반을 통해서 계속 연간 에너지를 공급해야 되는 거죠. 따라서 이 북미의 ESS 시장, 그리고 미국이 중국산에 대해서 사십일 퍼센트의 고율 관세를 먹이고 있기 때문에 한국의 이차전지 업계는 기회다. 이 기회를 잡아야 된다. 이게 굉장히 큰 돈벌이가 된다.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유럽의 ESS 시장은 얼마나 클 것인가? 지금 유럽 같은 경우에는 영국과 독일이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흐름을 보게 되면 탄소 배출 감축, 에너지 가격 상승, 정부의 보조금 지원, 이런 것들을 기반을 통해서 이 년 전에는 십삼 점 칠 기가와트의 ESS 시장이 앞으로 이제 오 년 정도 지나면 오십칠 기가와트로 더 성장이 된다. 이렇게 데이터에는 나와 있습니다. 아무튼 유럽도 ESS 시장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데 가장 큰 시장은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반의 그 반도체 칩을 활성화시키고 있는 미국, 일본, 한국, 중국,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데가 가장 선도적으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 아무리 이제 시장이 커도 이 시장을 우리가 뺏어오지 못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국내 셀 삼 사가 ESS 시장에 집중하고 있고, 또 LFP, 왜냐면 전 세계 구십 퍼센트가 아니 앞으로 엘에프피로 간다는 거니까 이 LFP 시장을 이제 장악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보십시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지금 중국이 일 위부터 삼 위가 다 엘에프피에서는 중국이 다 먹어버렸어요. 캐틀이 사십삼 퍼센트의 그 ESS 시장을 점유하고 있어요. 결국 이 기반은 중저가의 가성비 좋은 LFP 배터리가 기반이 되고 있다. 지금 이제 이십삼 년과 이십사 년도에 전기차와 ESS 시장에 이제 이 그 배터리 사용량이 나와 있잖아요. 자, 여기 보세요. 캐틀 보세요. 캐틀. 캐틀이 이십삼 년도에 전기차에서는 삼백팔 기가와트시, 그 다음에 이십사 년도에 삼백팔십일 기가와트시를 출하시켰습니다. 그런데 ESS 시장에서는 칠십사 기가와트에서 백십사 기가와트로 그 점유율이 더 껑충 컸습니다. 껑충 컸어요. 그리고 비와이디 전기차에서 백삼십오, 이십사 년도 백육십오, 비와이디가 이에스에스에서 이십이 기가와트, 이십칠 기가와트 차지하고 있어요. 자, 에스케이온은 이십삼 년도에 오십칠 기가와트 전기차에서 작년에 삼십일 기가와트로 더 축소됐습니다. ESS 분야에서는 에스케이온은 하나도 수주를 못했습니다. 올해는 이제 잠시 뒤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엘지 에너지 솔루션은 이십삼 년도에 전기차에서 백이십구 기가와트를 출하시켰고 작년에 백이십. 중국차는 성장했는데 우리 역성장했죠. 그 다음에 이에스에스에서는, 어, 엘지 엔솔이 이십삼 년도에 팔 기가와트시, 이십사 년도에 팔 기가와트시를 수주를 했습니다. 공급을 했어요. 자, 삼성 에스디아이는 이십삼 년도에 삼십, 사십구 전기차 기가와트를 납품을 했고 삼십팔 기가와트로 갔다가 ESS 분야에서만 유일하게 성장한 회사가 삼성 에스디아이입니다. 그래서 구 기가와트에서 십 기가와트로 이제 전기차 부분에서 삼성 에스디아이가 성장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보면 이십사 년도에 ESS 분야에서 보게 되면은 중국이 이십삼 년도에 백팔십오 기가와트에서 삼백일 기가와트로 엄청나게 키웠습니다. 그리고 전기차가 구백팔십팔 기가와트에서 삼백일 기가와트가 이에스에스로 왔으니까 이 ESS 시장이 매우 빠르게 성장하고 있음을 우리가 지금 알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이 봐도 알 수 있는 거잖아요. 따라서 이 ESS 시장을 우리가 포기해서는 절대 큰 돈을 벌 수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있습니다. 결국 국내 에스케이와 엘지와 에스케이가 ESS 시장에 집중하고 있고 지금 이 캐즘은 사실상 넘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ESS 시장은 폭발하고 있습니다. 그 시장이 이천삼십오 년도 앞으로 십 년간 ESS 시장이 계속 폭증하는 거예요. 그래서 특히 LFP 기반의 ESS 시장의 최종 경쟁력을 가진 업체가 이제 캐즘을 넘고 다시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거죠. 중요한 것은 이 ESS 시장, 이 배터리 시장이 중국이 전 세계 칠십 퍼센트 먹었고 엘에프피에서 구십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다고 하지만 이게 영원하지 않은 거예요. 해마다 현대차나 기아차가 글로벌 시장에서 오다 받아가지고 계속 그 자동차를 판매하고 있잖아요. 계속 성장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ESS 시장도 올해, 내년, 내후년, 이십팔 년 계속 시장이 커지면서 새로운 수주가 몇십 조씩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보다는 지금보다는 미래가 더 훨씬 중요합니다. 그래서 미래 경쟁력을 잘 대비하는 회사가 앞으로 주가도 껑충껑충 뛰고 수익성도 좋아진다는 거예요. 지금 제가 그걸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죠. 자, 계속해서 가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성, 엘지, 에스케이, ESS 경쟁력은 지금 어디쯤 와 있냐? 그리고 정부 일조 오천억, 정부가 지금 수주했죠. 이번 주에 결론 나죠. 이 최종 수주는 어느 회사로 갈 것인가? 그걸 이제 봐야 됩니다. 자, 여기에서 저희가 삼성 에스디아이의 ESS 경쟁력을 좀 보겠습니다. 먼저 삼성 에스디아이는 올해 갖고 있는 capa, 이에스에스를 생산할 수 있는 capa에서 구십 퍼센트를 이미 다 물량 받아버렸습니다. 일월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삼성 에스디아이는 받고 싶어도 못 받아요. 왜냐하면 아무리 많이 받아도 공급을 할 수가 없어요. 다 구십 퍼센트 다 차지해버렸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는 이 ESS 분야에서 capa를 늘리는 작업을 하고 있고 전기차 비중은 줄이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예, 두 번째 영상에서 그걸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번 일 편에서는 맛배기만 보여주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거, 삼성이 세계 일 위 ESS 회사를 잡았다는 거. 그 최대의 전력기업 넥스트라 에너지를 잡아가지고 이에스에스를 공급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일 차 초도 물량은 사천억이었고 이 차분 물량이 올해 하반기 정도 일조 원 정도 추가 지금 공급 논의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 공급되는 그 이에스에스는 이른바 엔씨에이, 리튬, 코발트, 알루미늄, 삼성 배터리 박스 에스비비 일 점 오 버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 이 넥스트라 에너지가 선정할 때 이유가 있어요. 중국산 엘에프피를 그동안 써왔는데 가격보다 안전성을 고려했다. 그래서 삼성을 선정했다. 그 메시지를 남겼다는 거. 그래서 글로벌 시장에서 가장 큰 전력기업이 삼성을 선택했다는 것은 상징적인 의미가 있고요. 향후 수주 활동에 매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 넥스트라 에너지가 가격보다 안전성을 선정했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방점을 찍는다는 것. 두 번째, 독일 테스벨트가 유럽에서 가장 큰 ESS 회사인데, 전력회사인데 삼성을 잡았다는 거. 거기서 여기서 하반기에 또 추가 수주를 협의하고 있다는 거. 역시 여기에도 삼성 에스비비 일 점 오, 여기도 안전성을 최우선 고려했다는 거. 그러니까 삼성의 이 ESS, 그 다음에 에스비비 일 점 오 버전은, 어, 안전성은, 안전성은 글로벌 시장에서 인정을 받고 있다. 그러니까, 어, 삼성이 ESS 시장에서는 매우 선전할 수 있는데, 특히 이제 엘에프피 기반이 아니라, 어, 엔씨에이, 엔씨엠 두 가지 기반에서 그렇다는 거예요. 어, 엘에프피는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 삼성은, 삼성은 지금 두 가지 버전을 만들고 있는데, 이 에스비비 일 점 오 버전은 이제 이미 공급을 하고 있고, 그런데 가장 큰 장점은 내장형 소화 시스템 탑재. 화재가 나면 소화 시스템에 대해서 불을 꺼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ESS 회사에서 긍정적으로 삼성을 오다를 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삼성이 이 점 영을 지금 개발을 끝냈습니다. 지금 테스트하고 있고 내년부터 양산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소재는 엘에프피입니다. 엘에프피. 예, 엘에프피 기반의 차세대 배터리를 했는데 이게 이 점 영 버전이고, 중국과 중국의 이른바 엘에프피 배터리, ESS 배터리와는 차별화를 확실하게 하고 있다는 거고, 역시 여기에는 안전기술이 탑재되고 있다는 거. 그래서 내년에 양산하겠다는 거. 그래서 삼성의, 어, ESS, 그 다음에 엘에프피 기반의 이 배터리의 선전 내용은 우리가, 어, 우리가 기대를 해봐도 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저는 이제 저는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이에스에스와 엘에프피도 좀 봐야 되겠죠. 엘지 에너지 솔루션은, 어, 엘에프피를 선행 투자를 했어요. 그리고 미시건 공장의 연 팔 기가와트를 십육 기가와트로 확장을 하고 있고 굉장히 빠른 의사결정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엘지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엘지의. 엘지의 가장 큰 장점은 빠른 의사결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삼성은 그 빠른 의사결정을 못한 아쉬움이 있긴 해요. 삼성은 이재용 회장이 이른바 사법 리스크에 갇혀 있어서 그동안에 많은 어려움을 겪었죠. 하지만 삼성은 하반기에는 이제 달라질, 달라질 거다 그렇게 보고 있는데, 아무튼 엘지가 빨리 구, 엘지 구씨 회장께서 결정을 내렸다는 거. 지금 이제 엘지는 하반기에 북미와 유럽에서 LFP ES 수주가 굉장히 활발합니다. 일본의 이제 옴론 전자업체한테 이조 이 기가 부분 공급 협의하고 있고, 오스트리아의 일조 원 수주 가능성이 있고, 유럽의 세계 내지 삼, 사 개 업체에서 일, 이조 원의 규모가 조율 중에 있고, 또 미국의 엑셀시오 등 에너지 기업과 칠조 규모를 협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엘지가 이 LFP 기반의 빠른 의사결정을 통해서 작년부터 준비를 해가지고 빨리 진입을 해가지고 엘지는 굉장히 빨리 LFP 시장에 이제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그 엘지가 지금 주가가 굉장히 반짝반짝 이 저항선을 뚫고 올라간 이유가 있는 거죠. 그리고 최근에 이제 엘지화학 많이 올라가죠. 엘지화학이 이렇게 급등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역시 LFP 기반의 소재를 공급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결국, 어, 엘지화학이 먼저 움직였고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저항대를 뚫고 지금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엘지화학은 이미 십팔만 원 저점에서 거의 십일만 원 이상 올라가 버렸고, 삼 개월 만에, 그 다음에, 아, 이 개월 만에, 그 다음에, 어, 엘지에너지솔루션도 이십육만 육천 원의 저점에서 뚫고 지금 삼십사만 원대로 올라가 버렸잖아요. 이 저항선을 뚫고 우상향 중입니다. 그래서 배터리가 아직도 나쁘다고 하는 그런 전문가가 있다고 한다면은 굉장히 좀 문제가 있다. 좀 그렇게 보는 거고요. 아무튼 엘지의 경쟁력은 이렇게 굉장히 업그레이드 되고 있다. 이 흐름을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제가 이제 에스케이온도 봐야 되겠죠. 이제 에스케이온은 이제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안에 들어가 있는 이제 한 사업성인데, 근데 에스케이온이 좀 아쉬운 게 있어요. 이렇게 약한 게 에스케이온이 십칠 년도에 ESS 사업부를 폐쇄시켜 버렸어요.
왜냐하면 사업성이 낮다. 그래서 우리는 전기차에 집중한다. 그랬다가, 어, 이십일 년도부터 준비를 해서 이십삼 년도에 엘에프피, 중국이 이제 선전하는 걸 보고 엘에프피를 다시 진입을 했고, 그 엘에프피 배터리를 처음으로 시제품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ESS 사업부를 직속으로 만들었고, 그리고 올해 엘에프피의 각형 ESS 분야를 북미에 진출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에스케이온도, 어, 엘에프피 기반의 전기차용 배터리, 그리고, 어, ESS 배터리 둘 다 가고 있고, 엘에프피 기반의 전기차용 배터리를 먼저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ESS 분야는 사업을 철수했다가 이 년 전에 그걸 준비를 해서 다시 들어갔기 때문에 에스케이온이 가장 이 부분에서 ESS 분야에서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설명을 드렸죠. 여기 삼성 에스케이온이 이십삼 년도와 이십사 년도에 ESS 분야에서 전혀 오다 수주가 없었던 겁니다. 잘 이해가 되시죠? 자, 계속해서 가볼까요? 어, 자, 그러면 이제 정부가 발주하는 ESS, 이 일조 오천억, 육천억 정도 규모죠. 이 내용은 산자부와 전력거래소가 발주를 했고, 이번 주에 이제 입찰이 됩니다. 입찰이. 그 다음에 이제 호남과 제주, 강원의 경북 전력계통의 이제 안전화, 안정화 사업이고요. 내년 말에 준공이 되고 오백사십 메가와트, 돈으로 이제 일조 오천억 규모가 됩니다. 그런데 이게 앞으로 우리나라도 이제 에이아이 수요 기반에 이제 가고 있죠. 이재명 정부가 에이아이 산업을 육성하겠다고 했고, 우리나라도 전력이 부족한 회사죠. 그래서 앞으로 전력 산업은 계속 이제 확충이 필요한데, 앞으로 이천삼십팔 년도까지 정부가 이십 기가와트까지 늘리고, 이 규모가 거의 한 십팔 조 정도, 십팔 조 정도 어, 사업인 거예요. 그래서 국내에서도, 어, 셀 삼 사, 에스케이, 삼성, 엘지 삼 사가 이제 여기에 계속 입찰이 들어갈 것이고, 앞으로 여기 그 소재를 공급하는 국내 이제 소재 기업들, 포스코 퓨처엠이나 양극재, 음극재 만드는 회사들이 앞으로 엘에프피 기반의 소재를 만드는 회사들이 또 들어가겠죠. 또 엔씨엠이나 엔씨에이 기반의 소재를 만드는 회사도 들어갈 겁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거, 국내에서는 어느 업체가 선정이 될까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먼저 좋아요, 구독 안 하셨으면 꼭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엘지 에너지 솔루션은 엘에프피로 들어갔어요. 엘지 에너지. 그리고 엘지 에너지 솔루션은 미국의 엘에프피 입찰을 경험했던 것을 강점으로 내세워서 들어갔고요. 삼성은 이른바 에스에스비 일 점 오, 이른바 넥스트라 에너지와 독일에 공급했던 안전성을 무기로 해서 엔씨에이 배터리를 입찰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삼성은 이 엔씨에이 기반의 배터리가 울산에 셀 공장이 있어요. 그래서 삼성은 울산에 셀 공장이 있기 때문에 국내 산업 영향이 크다라는 것을 강점으로 내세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이 그 안전성이죠. 안전성에서는 기본적으로 삼성이 한 수 위고, 엘에프피, 이른바 요즘 유행하는 엘에프피, 그 다음에 가격 가성비로는 엘지가 들어온 거죠. 근데 에스케이도 들어왔어요. 빠질 수는 없잖아요. 에스케이도 엘에프피로 왔습니다. 근데 에스케이는 상당 부분 공장이 많이 이제 미국 쪽에, 그 다음에 유럽 쪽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빠르면 오늘, 내일, 모레 사이에 정부의 일 차 사업에 사업자가 선정이 되는데, 여기는 복수 후보가 선정이, 복수. 그러니까 두 개, 이 개사가 선정이 되는 거죠. 이 개사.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설명을 드렸죠. 어느 업체가 선정이 될 것 같아요? 어느 업체가. 저는 정부가 하게 되면 엔씨에이 기반, 이른바 안전성, 엔씨에이 기반의 국내 산업에 영향이 있는 안전성 최우선 기업이 하나 들어올 것 같고, 엘에프피 기반의 회사도, 회사도 하나 들어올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럼 예상이 되죠? 어느 업체가 선정이 될 것 같은지. 제가 이제 제 생각에서는, 제 전망입니다. 삼성 에스디아이하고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일 차 사업에서는 선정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게 일조 오천억 사업이고, 앞으로 내년, 내후년 계속 앞으로 십 년 동안 계속 이 전력망 확충에 들어가는데, 국내 또 기업용도 들어가겠죠. 따라서 이 사업 쪽에서는 엘에프피 기반의 경쟁력을 높이고 안전성을 높이는 기업들이 국내와 글로벌에 훨씬 기회들이 많다. 그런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오늘 제가 이제 그 이, 그 국내의 ESS, 그 다음에 엘에프피, 그 다음에 글로벌 ESS 시장이 왜 중요한가? ESS 시장에서 앞으로 어떻게 방점을 두고 국내 삼 사가 전략을 펼쳐갈 것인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일 편입니다. 이제 오늘 그 오후 저녁 무렵에 올라가는 이 편에는 더 중요한 거, 앞으로 주가는 어떻게 반영이 되고 엘에프피 투자를 어떻게 하고 있고 글로벌 공급망은 어떻게 갖고 있고 삼성 에스디아이와 엘지엔솔, 에스케이온의 기본적인 소재, 그 다음에 또는 앞으로 주가의 재료들은 무엇인지 그 내용들을 분석해서 담아낼 겁니다. 그 다음에 소재 기업들, 포스코퓨처엠, 엘엔에프, 에코피로, 엔켐 이런 이제 음극재의 기본 엘에프피 소재를 만드는 회사들이 이제 주가가 올라갔는데, 이 회사들에 대한 이제 어떤 투자 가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 제가 이제 이 말씀을 드릴게요. 이차전지 업계는 ESS 시장으로 좀 가고 있고, 일론 머스크가 전기차보다 ESS 시장이 더 빠르게 성장할 것이다라고 이쪽에 집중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배터리는 미래 산업입니다. 따라서 잘 준비한 기업에게 큰 기회가 있고 투자를 잘 선택한 주주에게 기회가 있다는 거. 자, K 배터리는 꿈이 있는 기업에 투자하라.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면서 저는 오늘 밤에 올라가는 이 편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